이제 우리 다 함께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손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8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들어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 후서는 베드로 사도가 죽음을 앞두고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오늘은 베드로 후서의 마지막 말씀으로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천국을 간절히 사모하라. 12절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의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하신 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특별히 성도들은 간절히 사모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라 하는 권면이죠. 새 하늘과 새 땅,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사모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오늘 우리의 삶은 그 나라를 준비하는 삶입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라고 말씀하십니다. 11절 말씀을 보니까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14절 말씀에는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천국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땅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점도 없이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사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주 넘어졌고 또 부족한 사람이죠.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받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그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도록, 준비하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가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거룩하게 살게 하옵소서, 경건하게 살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세 번째는 믿음이 성장하기를 바라십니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계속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의 성장을 기뻐하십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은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말합니다. 주님과의 교제를 통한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은 주님과의 교제, 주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주님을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면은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만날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욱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면서 주님을 더 많이 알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닮아가는 믿음으로 성장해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그 거룩한 삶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이 시간 또 기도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때때로 넘어지고 실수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에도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거룩한 삶을 살도록, 경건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주님 닮아감으로 주님 앞에 더 거룩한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